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오늘 7월 26일입니다. 왕자두를 수확했는지 지금 3일째 되어가고 있고요. 지금 현재 비가 오지 않기 때문에 날이 가면 갈수록 당도가 점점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왕자두 같은 경우에도 앞으로 3일에서 4일 더 수확을 하면 이 자두도 맛을 볼 수 없다는 것이 정말 아쉽습니다. 왕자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대부분 산에서 지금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밭이 대부분 왕자두 도담이 산에 위치하고 있고, 조금 있다가 산에서 저희 자두밭도 한번 구경시켜 드릴 텐데요. 산에 있고 하기 때문에 물 빠짐이 좋아서 평지에 재배하는 농가보다는 확실히 맛은 더 있습니다. 자두가 지금 아주 가육이 단단해요. 보면 눌렀을 때도 헝클어지는 게 없이 가육이 단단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 크기는 왕특, 특, 상으로 세 종류로 구분해서 판매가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직거래용은 공판용보다는 선별을 확실히 더 신경을 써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직거래에서 최고 염려가 되는 것이 아무래도 이무고 상처 나는 것 때문에 그럴 것 같은데, 보시는 것처럼 최대한 택배 과정에서 파손이 없기 위해서 아래쪽에 스폰지를 깔고 자루를 넣고 또 스폰지를 깔고 윗부분에까지 넣습니다. 그리고 흔들림이 최대한 적게 하기 위해서 박스도 보면 두 개를 넣으면 흔들림이 아예 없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박스를 넣으면 흔들림이 없이 케이스를 박스를 맞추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크기별로 왕특, 특 구분해서 지금 세 종류로 판매가 하고 있습니다. 저희 집에서는 왕자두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왕특 5kg에 55,000원, 특 5kg에 주문은 왕특 5kg에 55,000원, 특 5kg에 45,000원, 상 5kg에 30,000원입니다. 그리고 주문 전화는 010-3016-7296 위에 있는 번호로 주문을 해주시면 되고, 농가에서 아침 새벽 4시 반부터 저녁 9시까지 매일 몇백 개의 자두를 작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문자로 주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자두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품종이 끝나고 다음 품종이 또 도담이라는 품종이 있습니다. 자두는 지금 현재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크기도 사이즈도 크고 당도도 높습니다. 하지만 요 자두 특색에 맞는 또 새콤 달콤 맛있는 자두의 품종 따라서 맛이 다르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직거래로 해서 아침에 새벽에 수확했는 것을 그 다음날 바로 드실 수 있도록 최대한 오전에 수확해서 오후에 택배를 보내는 그런 시스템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주문 부탁드리고요. 지금 현재 보시면 이 품종도 전체적으로 자두 색이 완전히 빨간 거가 있고 약간 색이 덜 났지만 맛은 다 들었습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파란 거가 빨간 게 훨씬 맛있지 않겠나 생각하는데 꼭 그렇진 않습니다. 저희가 이제 될 수 있으면 공판장용은 저희가 하루에 작업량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신경을 많이 쓰지 않지만, 직거래용은 아무래도 우리 소비자분과 직거래 바로 하기 때문에 최대한 신경을 많이 씁니다. 이렇게 보면 택배 파손 위험 때문에 이런 거라든지 키로수도 공판장용 박스로, 이 박스로 파는 것은 딱 5kg만 맞출 수 있는, 하지만 공판장용이 아닌 직거래용은 지금 요런 것이 두 개가 더하면 지금 그 팩이 무게가 거의 3kg면 두 개 하면 6kg 가까이 나가요. 박스 무게 빼고. 그렇기 때문에 무게를 많이 넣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우리가 직거래용에서 흠가가 났거나 상처가 났는 것이 눈으로 하기 때문에 혹가다 한두 개 들어갈 수 있어요. 하지만 키로수를 많이 넣어주기 때문에 그런 것은 우리 농사의신 자두 농사 지으면서 우리 소비자분들을 위해서 혹시나 상처 난 거 있기 때문에 몇 개 더 넣어드렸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농사도 지으면서 다른 고추 농사도 짓고 다른 다양한 농사를 지으면서 자두 농사를 짓고 있어요. 그런데 바쁘기 때문에 전화를 우리 소비자분들은 답답할 수 있지만 바로바로 전화 응대를 못 해주는 점 대해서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약간 파란 부분도 자두를 넣어줍니다. 왜냐하면 한 박스를 하루 만에 다 못 드시기 때문에 냉장고에 넣어두었다가 데칠 때 또 신선한 맛이 들어요. 자동 숙성이 됩니다.
완전 파랗지만 이 자두가 어떻게 보면 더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약간 새콤한 맛도 있고 해서 또 어떤 분들은 파란색이 많이 들었는 걸 여돌락한 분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보시는 것처럼 최대한 공판용이 아닌 직거래용은 색깔도 예쁘고 성의 있게 정성 있게 넣어드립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주문해 주시는데 비가 와서 우리가 원하는 만큼의 맛은 덜 느끼지만 그래도 자신 있는 것은 다른 집 농가보다는 퇴비 양도 많이 넣고 친환경적으로 재배하기 때문에 품질이라든지 맛은 다른 농가도 훌륭하게 잘 재배를 하지만 최대한, 최대한 맛있는 걸로 보내드린다는 거. 정말 맛있습니다. 이 자두는. 근데 그런 건 있습니다. 한 나무에서 자라도, 한 밭에 자라도 어떤 나무는 특별히 맛있는 게 있고 또 어떤 나무는 맛이 좀 덜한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다 맛있는 거를 보내드리고 싶지만 혹 가다가 한두 개 맛이 없더라도 꼭 이해해 주시고요. 많은 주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두 같은 경우에는 왕자두 앞으로 향후 한 3, 4일 더 판매하면 맛보기 힘든 자두인 것 같습니다. 이후에도 또 자두가 계속 있습니다. 있지만 지금 요 자두, 왕자두 크기만 왕이 아니라 맛 또한 왕인 것처럼 많은 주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정말 맛이 있습니다. 파래도 단맛이 강해요. 후무사는 앞전에 후무사 같은 게 비가 많이 와서 맛이 확실히 좀 덜했는 것 같고요. 그 품종은 가육 자체가 좀 허물허물했어요. 근데 왕자두부터 나오는 품종은 가육 자체가 단단합니다. 맛이 너무 좋네요. 많은 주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김세영.
정말.